결산의 절차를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결산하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하는 게 결산입니다. 아, 그리고 최종 산출물인 재무제표를 만드는 게 결산이죠. 그러면 먼저 결산의 절차 보시면 예비 절차가 있어요. 아, 우리 수정 전 시산표를 작성합니다. 그런 다음에 아, 잘못된 것을 수정하겠죠. 이게 결산 수정 분개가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수정 후 시산표까지 작성한 게 우리 결산의 예비 절차가 되는 겁니다. 본 절차는 계정을 마감하는 거예요. 결국 우리 아, 손익 계정을 먼저 마감하겠죠. 결국 손익 계정 중에서 수익은 집합 손익 계정 대변으로 다 집계됩니다. 그리고 차 비용은 차변으로 집계되는 거예요. 결국 수익과 비용을 비교해 갖고 수익이 더 많으면 우리 아, 당기순이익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당기순이익은 재무상태표에 우리 반영되는 거예요. 따라서 우리 재무상태표 계정순으로 마감하는 겁니다. 따라서 여기에 손익계정, 집합손익계정, 재무상태표 어, 계정으로 마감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이젠 결산 보고서를 작성해야겠죠. 결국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거예요. 결국 손익계산서를 먼저 작성하고 최종적으로 재무상태표를 작성함으로써 결산을 마무리하는 겁니다. 따라서 요 예비 절차하고 본 절차, 결산 보고서 요 순서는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.